안녕하세요. 에벤에셀다육아트 장선영입니다. 오늘 갑자기 필요한 작품이 있어서 우리 스승님이 만드신 유튜브에서 보셨을 거예요. 기와 아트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기와 아트를 많이들 하시는데 저희 스승님이 하시는 거 보고 제가 너무나 매력에 깊이 빠져들었었습니다. 저도 오늘 한번 해보겠습니다. 기와가 준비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뿌리를 제거한 다육이가 이렇게 준비되어 있습니다. 잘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먼저 넬솔을 세우고요. 축하해줘야 할 선물 받아야 할 사람이 있어서 제가 갑자기 이렇게 동영상을 켜게 됐습니다. 넬솔은 반죽을 제가 미리 해놨어요. 해놓고 끈적이는 점성이 보이시죠? 이렇게 점성이 엄청 많이 생겨가지고 다육이를 꼭꼭 잘 잡아줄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하시고 여기에 돌을 하나 앉혀보겠습니다. 돌을 앉히고 위에 사랑스러운 피규어를 하나 올려보려고요. 그냥 빨리빨리 심겠습니다. 시간이 오래되면, 지연이 되면 지루하시니까 지루하신 분들은 다 하는 거 보고 <laughs> 마무리한 거 보시든지 이렇게 하세요. 자, 한번 심어보겠습니다. 제가 이 샴페인을 너무 좋아합니다. 보이시나요? 네, 샴페인으로 여기에 중앙에다 한번 잡아보고요. 여러분, 추석이 돌아오죠. 추석이 돌아오면 우리 가정주부들은 먹거리 때문에, 제사 때문에 많이 신경을 쓰시는데 올해는 코로나 때문에 움직이지 않는 분들이 좀 많으신 것 같아요. 어쩌면 그게 더 현명할지도 모르겠고요. 그래서 제가 오늘 아침에 <laughs> 다육아트 하는 사람이 요리를 하나 찍다가 실패했습니다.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큰 거를 이렇게 심어 놓고요. 다듬는다고 다듬었는데 여러분, 얘 뭔지 아시죠? 그 몸값 나가는 페리도트입니다. 여기에 심어보겠습니다. 몸값 좀 하는 아이들이죠. 제가 철화가 있는데 이쪽에다 한번 잡아볼까요? 다육아트는 하면 하면 할수록 정말 매력이 뿜뿜이에요. 하는 제가 봐도 너무 매력적이에요. 작품이 하는 것마다 다 다르니까요. 똑같은 바구니를 해도 할 때마다 다르게 나와요. 작품이. 이게 뭔지 아시죠? 잘 보이시나요? 마커스. 이렇게 잡아볼까요? 마커에서 마커스래요. 말이 되죠?
그다음에 너무 이쁘죠? 요거요, 요거, 요거. 너무 이쁘죠? 갑자기 이름이 생각이 안 나요. 여러분들도 이거 어렵지 않거든요. 한번 도전해보세요. 담을 넘는 그런 모션을 한번 취해봤습니다. 제가 좀 손이 빠릅니다. 제가 지금 이거를 꼽으면서 이거 받을 사람을 계속 생각하면서 꽂고 있습니다. 정말 사랑하는 마음으로 <laughs> 기도하는 마음으로 취설송을 한번 꽂아볼까요? 잘 보이시나 모르겠습니다. 하면서 넬솔은 모자라면 옆에 놓고 계속 채우면서 하면 됩니다. 넬솔은 어디에서 구매하냐고 저한테 여쭤봤는데 인터넷에서도 팔아요. 근데 이제 중국산 아닌 것을 여러분들이 사셔야 될 것 같습니다. 중국산은 이 점성도 약하고 다육이가 사는 확률이 좀 낮다고 그래요.
제가 시간 될 때 이 넷솔에서 다육이 키는 모습을, 자라는 모습을 한번 여러분들에게 보여주고 싶어요. 제가 한 작품 중에서 지금 저희 집에 있는 것이 많이 자랐더라고요. 물도 안 줬는데 그렇게 잘 자라요. 다육이는 잘 자라면 안 되는데 잘, 잘 자라고 있더라고요. 잘라집니다. 이 정도 꽂아졌습니다. 꽂아졌는데 색의 조화를 한번 이뤄볼까요? 길었으면 좀 좋았는데 대가 좀 짧습니다. 오로라가 요즘 물들어가지고 너무 이뻐요. 제가 잘라 쓰는 거는 옆에 화분채 갖다 놓고 잘라 쓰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요거를 여기다 한번 꽂아보겠습니다. 꽃이 펴가지고요. 너무 이뻐요. 얘 또 잘 살더라고요. 저는 이렇게 늘어지고 하는 게 이쁘더라고요. 저는 이런 걸 좋아합니다.
이거 진주라고 그러던가요? 근데 이게 겨울에 하우스에서 꽃이 피면 겨울에 꽃이 피더라고요. 너무 이뻐요. 노란 꽃 찬찬하게 피는데 아주 매력 덩어리입니다. 희성, 제가 좋아하는 희성으로 마무리하겠습니다. 꽃꽂이 할 때 안개도 쓰고요. 레피로레피스를 많이 쓰잖아요. 이런 데 메꾸는 데를. 근데 요게 그 역할을 해주는 것 같아요. 요것만한 게 없어요. 살기도 잘 살고요. 받는 분이 좋아하셨으면 좋겠어요. 너무 이쁘죠? 저는 다육아트를 하기 위해서 저희 선생님을 참 잘 만났어요. 이리스 작가님이 제 스승님인데 정말 포천에서 여기까지 마다하지 않고 익산까지 달려오셔가지고 저를 여러 가지를 수강을 해주셨는데 정말 제가 그 은혜를 갚고 싶습니다. 너무 감사해요. 정말 아낌없이 저한테 쏟아 부어주셨어요. 제가 너무 죄송하고 작가반 할 때는 여기에서 9시 반 그렇게 가셨어요. 집에 가시면 1시가 넘을 거예요 아마. 저녁도 못 드시고. 저는 그렇게 해줄 수 있을까 싶어요. <laughs> 저도 받았으니까 저도 나눠야죠. 여러분 하시다가 이제 유튜브를 보시다가 궁금한 거 있으면 제 전화번호가 있으니까 전화도 해도 좋으시고 제가 아는 대로 성의껏 최선을 다해서 답해드리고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저희 지금 작업실을 만들고 있어요. 작업실이 없는데 작업실 만들면 거기도 한번 공개해 드리겠습니다. 자, 거의 된 것 같습니다. 여러분 마음에 드시나요? 제가 지금 저 혼자 처음으로 해보는 거라 유튜브가 잘 찍히는지 어찌는지 모르겠어요. 거의 된 것 같습니다. 자, 여기 앞인데요. 잘 보이시나요? 그리고 신랑이 신부를 안고 있는 그런 피규어인데 이렇게 한번 잘 보이실지 어쩔지 모르겠네요. 이렇게 여기다 붙이겠습니다. 얘가 안 붙이면 안 돼요. 꼼짝 마라 하고 붙여놔야 돼요. 된 것 같습니다. 자, 보이십니까? 오늘은 여기까지 해서 기와 작품을 마치겠습니다. 같이 해주셔서 감사합니다.